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토 인삼농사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어, 축구 육 회차 승무패 구매를 하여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려고 방송을 잠깐 켰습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점은요, 이렇게 경기가 이피엘하고 라리가가 들어왔는데요. 뭐 경기에 대한 내용은 이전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최대한 영상을 짧게 해서 제가 구매한 거, 구매한 것들을 왜 그렇게 갔는지 한번 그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한번 빠르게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어, 아침에 느바는 가긴 갔는데, 느바는 이렇게 세 경기 가서, 아니 세 경기가 아니었죠. 예, 두 경기 가서 뭐 다행히 뭐 두 박스를 갔는데요. 한 박스는 틀리고 한 박스는 들어와서 다행히 오늘 느바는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지금 금요일 저녁인데요. 아직 국내 경기가 진행 중인데 이따가 어, 오늘 새벽 경기 고배당하고요. 그리고 내일 아침 느바까지 한번 묶어서 고배당 한번 가볼 생각이고요. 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로 개인톡 주시면 되세요. 뭐 개인톡 주시면 됩니다. 파리 프로로 예, 카카오톡 친구 검색하셔갖고 개인톡 주시면 단체방, 제가 단체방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밀번호도 있으니까. 그러면 시작 한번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 장을 구매를 했어요. 여러 장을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일주일 동안 계속 봐오면서 조금 그 중에서도 괜찮은 걸로 한번 일단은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조금 갈만하고 역배가 나올 만한 경기들, 그리고 한 가지씩 조금 기간적으로 챔스 다음 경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경기 일정 같은 것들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챔스 다음 경기라 최근 흐름 뭐 다섯 경기 정도, 그리고 분위기 그런 것들로 위주로 한번 제가 조합을 해본 거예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 이렇게 갔습니다. 여러 장을 갔는데 한 세 장만 보여드릴게요. 여러 장을 갔는데 세 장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토트넘은 꺾었고요. 일단 토트넘은 꺾었어요. 토트넘이 이길 수도 있겠지만 뭐 유로파에서 이기고 와서 뭐 도르트문트를 잡고 왔으니까 분위기가 좋겠지만 그래도 프리미어리그는 또 틀려요. 그래서 홈에서 어 지금 좀 하위권에 있지만 번리가 저는 힘을 내줄 거라 생각을 했고 이렇게 승무 쪽으로 한번 가봤고요. 어, 이, 이번 경기가 가장 어려운 경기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풀럼, 브라이턴 승무패가 다 들어가 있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뭐 우리 구독자님들이 알아서 찍, 찍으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지라 생각이 듭니다. 삼 번은 어, 맨시티 대 울버햄튼인데요. 일단은 맨시티가 최근에 홈에 돌아와서는 리그전에서는 굉장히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울버햄튼 역시 쉽게 질 거라 생각은 안 합니다. 그래서 유로파도 갔다 왔고 챔스도 갔다 왔고 어, 울버햄튼이 지금 분위기대로 승무승무 중인데 조금 흐름을 이어가서 어, 무승부가 개인적으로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울버햄튼이 이길 것 같은 그림까지는 그려지진 않았고요. 뭐 그래도 맨시티가 홈에서 잘하니까 다들 맨시티 가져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는 여기서 한번 꺾어봤습니다. 그리고 사 번 라리가, 라리가가 네, 여섯 경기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발렌시아 에스파뇰 이 경기는 무승부가 무려 사십칠 퍼센트나 되면서 무승부를 안 가져갈 수는 없겠더라고요. 무승부 이거 가져가시길 바라고, 뭐 길게 뭐 라리가는 얘기할 건 없습니다. 라리가는 <clears throat> 예, 본머스 리버풀, 본머스랑 리버풀 이렇게 간 것도 있고 안 간 것도 있는데 전 리버풀이 최근 흐름이 사무째거든요. 그래서 아, 어쩌면 본머스한테 일격을 당할 수도 있겠다. 이게 본머스가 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항상 뭐 승무패는 이변이, 이변이 나올 때는 과감하게 부러지기, 부러지기도 때문에 이거 쉽게 리버풀 쪽, 뭐 리버풀 이름만 보면 리버풀을 가는 게 맞는데 또 막상 경기를 뚜껑 열어보면 그렇게 진행이 안 된다는 거, 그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세비야 빌바오는 뭐 패스하고 레알 비아레알 이 경기가 이제 리그 이, 삼 위 경기인데요. 어, 챔스 유로파를 갔다 왔어요. 레알은 이기고 비아레알은 비아레알이 졌나요? 어, 비아레알이 경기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헷갈려서 비아레알이 졌죠. 예, 아약스한테 일격을 맞았죠. 일 대 일 가다가 후반 구십 분인가요? 구십 분에 여기 아약스한테 한 방 맞고 이 대 일로 졌습니다. 예, 리그에서는 굉장히 잘하죠. 뭐 실점도 많이 없고 득점도 많이 없고. 근데 최근 뭐 비아레알이 최근 횡보는 좀 좋지 않아요. 그래서 레알 쪽을 좋게 바라보고 싶습니다. 우선은 예, 우선은 레알 쪽을 좋게 바라보고 싶고, 뭐 양팀 뭐 일정은 빡빡한 건 똑같습니다. 근데 조금 저는 우위에 있다고, 레알 쪽이 우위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 그리고 무승부까지 했고요. 자, 변수는 이제 에이티에서 작용이 될 것 같아요. 에이티가 어, 챔스에서 또 졌어요. 터키 갈라타사인가요?
그래갖고 마요르카는 조금 이제 일 승을 거두면서 상승세를 기류를 탈 것 같은데, 이게 저는 에이티가 그때 알라베스랑 할 때인가요? 홈에서 점유율도 높고 모든 게 좋은데 결정력이 안 돼요. 그리고 뭐 선수 축구들 뭐 그리즈만도 그렇고 나이가 너무 많습니다. 공격 자원들이 나이가 많고, 그래도 마요르카는 그래도 팀 전술적인 팀이기 때문에 뭐 리그에서 순위는 좀 안 좋아도 그래도 조금 버티지 않을까. 쉽게 에이티가 이길 것 같지 못해요. 그냥 다른 장에는 에이티 승으로 간 것이 있는데 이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크리스탈 첼시. 크리스탈 첼시 꺾었어요. 예, 첼시가 어, 홈에서는 한 골 넣고 점유율 축구는 하지만 만약에 전반 영 대 영인 상황이라고 보면 이 경기 어떻게 될 줄 모르겠더라고요. 아, 크리스탈도 홈에서 수비가 강하죠. 예, 세트피스에 강합니다. 확실히 에버턴, 크리스탈 같은 애들은 그 코너킥이나 뭐 세트피스 상황 같을 경우에 수비만 하고 있다가 역습 한 방에 첼시 같은 경우 부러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 첼시를 한번 꺾어봤고, 뉴캐슬 아스턴 빌라도 전 아스턴 빌라 쪽을 조금 좋게 봐요. 아스턴 빌라가 여기에서 연승을 가는 그림이 조금 그려지거든요. 뉴캐슬도 뭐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스턴 빌라도 원정에서 잘합니다. 홈에서 캐슬도 잘하고, 이 경기는 모르겠고, 어, 여기 뭐 그리고 지인분 중에 십이 번 맨시티를 완전히 아스날하고 경기를 꺾자, 이제는 한번 아스날이 맨유 같은 고춧가루 부대를 만나면 한번 부러질 때가 됐다 해서 거진다, 맨유 무패 쪽으로 갔습니다. 이건 제가 간 거기 때문에 승패 쪽으로 한번 돌려봤고요. 어, 일단 맨유가 이긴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아스날이 워낙에 올 시즌 뭐 너무 좋으니까 지금 승점 육 점인가 구 점으로 계속 압도적인 일 위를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부상자, 이탈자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근데 이 경기가 챔스 가, 가기 전에 무승부를 했고, 그리고 갔다 온 다음에 어쩌면 홈에 몰아놓고 부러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저는 저 역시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유 쪽 한번 좋게 바라보겠습니다. 자, 소시에다드, 셀타비고, 뭐 알라베스, 베티스 경기는 뭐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다음 경기인데요. 이거는 네 경기 라리가 맨, 아, 라리가 레알 마드리드랑 어, 에이티 경기를 제외하고요. 이거는 레알 마드리드 패, 그리고 에이티 승을 가져가고, 그리고 나머지 경기에 어, 쓰리마킹을 갔습니다. 발렌시아, 그리고 마지막 십삼 번, 십사 번에 승무패를 다 대봤어요.
어, 그래서 이제 팔만 천 원짜리인데 단통으로 나머지는 다 갔습니다. 맨시티 가져갔고요. 맨시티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리버풀 가져갔어요. 예, 이렇게 만약에 일 등이 나온다고 보면 뭐 그렇게 재미는 있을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세이브된 금액이 한 이십억 정도 되니까 아, 번리 토트넘 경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브라이튼이나 풀럼 경기도 뭐 마지막으로 갈수록 뭐 주, 안 중요한 경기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이시죠? 첼시 가고 아스톤빌라 무 가고, 그리고 맨유 쪽에서 어, 맨유가 이긴다. 아스날 꺾었습니다. 예. 뭐 과감할 때, 과감할 때는 또 과감히 가야 되니까 한번 경기 어떻게 진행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 장을 구매했으니까 이것은 제가 어 잠깐만요. 예, 이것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어, 이거 했던 거고, 예, 육사짜리인데 이것도 이것도 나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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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맨시티에서 울버햄튼이 혹시나 이기지 않을까 여기서 한번 꺾어봤고요. 예, 여기서 한번 꺾어봤습니다. 그리고 칠 번, 팔 번에 승무 승무 되고 여기서도 단통 패를 갔습니다. 꺾을 때는 확실히 꺾어줘야 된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번 회차 우리가 우리 지금 승무패 공부하고 두세풀 공부하는 단톡방에서 일 등이 꼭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두세폴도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 뭐 단톡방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로 개인톡 편안하게 주시면 됩니다. 예, 그냥 개인톡 주시면 바로 방으로 연결해도 되니까 상관없어요. 그리고 사칭범 조심하시고요. 전 절대 텔레그램 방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텔레그램 방 유도해서 뭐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사칭범들 조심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어, 즐거운 금요일인데요. 다들 건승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 요즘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예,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제가 승무패는 올해 일 등을 목표로 달리고 있으니까 한번 일 등 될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뭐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다들 건승 기원하겠습니다. 건승입니다.